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랭이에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가 이제 이 오토프로를 1년가량 사용하면서 이제 좋았던 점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이 제품이 진짜 저는 1, 2년가량 쓰면서 엄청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거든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을 겉에 붙어있는 이제 실을 뗐고요. 이 제품을 제가 엄청 강추하는 이유가 일단은 너무 편리해요. 카플레이를 이제 선 없이 할 수 있다는 거가 생각보다 무지 편하더라고요. 차에 탔을 때 바로 내비랑 음악도 켜지고 차량 시동을 미리 어플로 켜서 차에 타면 자동으로 카플레이가 연결되어 있어서 그게 무엇보다 편리하고 시간이 단축되어서 좋더라고요. 제가 이걸 쓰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공구도 처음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공구로 진행을 했는데 구매해 주시고 엄청 좋다고 다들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자, 이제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품 나오고요. 제품 일련번호 나오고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입니다. 설명서 잘 읽어보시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네, 제품. 네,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케이블 선 이렇게 케이블 선이 있고요. 이거는 USB C 타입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여기다 꼽아줄게요. 여기 USB 선 보이시죠? 여기랑 여기랑 둘 중 아무데나 꼽으면 되거든요. 저는 이 USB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연결이 되었다는 뜻이고, 이렇게 연결되었으면 일단 시동을 켜볼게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이렇게 뜹니다. 이제 제 핸드폰으로 블루투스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블루투스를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새로 바로 뜹니다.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페어링 허용, 네, 연결이 되었고 이렇게 카플레이 사용이라고 뜨죠. 카플레이 사용 누르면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보이시나요? 바로 노래도 나오고 이렇게 티맵 연결이 됩니다. 엄청 편리하지 않나요? 이거는 선이 연결이 안 되어 있어요. 네, 오토프로와 함께 쓰면 좋은 제품도 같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메이튼의 Qi2 맥세이프 충전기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스포티지nq5 전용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한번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핸드폰 거치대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포티지 전용으로 나온 제품으로서 시야 가림도 없고 스포티지가 거치대를 하는 곳이 좀 애매하게 있어요. 송풍구가. 여기 내비게이션 화면이 액정이 망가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잘 이렇게 3M 테이프로 되어 있고요. 3M기 좋은 거 아시죠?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테이프를 벗겨주시고 탁 안착시켜주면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맥세이프 충전기를 여기에다가 같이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면 본품이 있고요. 충전 선이 있고요. 송풍구 거치대가 있고요. 이렇게 맥세이프 본체입니다. 설명서도 있고요. 여기 같이 맥세이프 링도 동봉해줍니다. 제 핸드폰에도 맥세이프 링이 없기 때문에 한번 핸드폰에 이 링을 붙이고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맥세이프 링을 붙였습니다. 이제 바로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자, 설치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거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떼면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제품이. 그리고 한번 핸드폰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로 손쉽게 붙여집니다. 네, 이렇게 내비게이션이나 시야 가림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거는 C2C 타입으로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오토프로랑 같이 연결을 했고요. 한번 시동을 켜보도록 할게요. 시동을 켜면 충전도 되고요. 이렇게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카플레이도 바로 연결이 됩니다. 따로 핸드폰에 카플레이 선을 연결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노래랑 같이 카플레이가 바로 한 번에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조합을 엄청 추천을 해요. 이 맥세이프도 이렇게 여기 뒤에 센서가 있어서 이렇게 터치를 하면 색깔이 바뀌어요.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차를 핸드폰을 하면 충전도 되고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조합 엄청 추천드립니다. 카플레이도 핸드폰 화면이 이렇게 내비로 됩니다. 네, 이제 이 애플 카플레이의 경우에는 애플 제품은 유튜브가 없어요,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대 해놓고 여기는 티맵을 켜놓고 여기서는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제 나랭이 영상을 틀어보도록 할게요. 핸드폰도 보고 동영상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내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조합 추천합니다.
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이렇게 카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선을 이제 핸드폰에 연결을 안 하기 때문에 충전이 안 할 때가 많잖아요. 이런 맥세이프로 이렇게 전용 거치대로 같이 해가지고 충전을 하면, 네, 충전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두 가지 조합 엄청 추천드리고요. 제가 카플레이를 쓰면서 정말 좋았던 점이 드라이브 스루 같은 거 할 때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있으면 이제 선을 뺐다 꼈다 할 필요 없이 그냥 핸드폰으로 쉽게 결제를 할 수 있고, 주유할 때도 이제 핸드폰 가지고 나가면서 이제 주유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주유하고 나서 차를 탔을 때 내비가 그대로 연결이 되어요. 저는 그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카플레이 엄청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 조합으로 저는 추천드립니다. 아직도 저는 엄청 만족하면서 쓰는 제품이고요. 제 지인들도 제가 이렇게 썼을 때 이거 제품 뭐냐 물어보면서 좋은 것 같다고 구매를 해주셨는데 다들 엄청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많은 분들이 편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엄청 강추드려요. 짱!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 소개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나랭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